잡어! 더 높이 점프! <laughs> 조금 쉬었다가, 조금 쉬었다가. 아, 힘들다. 조금 쉬었다가. 어, 자, 다음에 할 수 있어? 지연아? 아빠가 조금 더 낮춰줄까? 어? 서지연! <laughs>
아, 더워라.
지연아, 아빠가 이거 낮게 했어. 한번 해봐. 자, 준비! 아빠가 좀 낮게 했으니까 할 수 있을 거야. 자, 어, 자, 어, 조금 내렸어.
조금 내렸어?
맞아. 그렇지. 잡어! 잡어! <laughs> 그렇지. 잡어! 잡어! 좀 앞으로, 좀만 앞으로 가야 돼. 그렇지. 손을 잡어. 어, 뭐, 머리를, 어, 종이를 봐야지. 종이를 봐야지. 한 손으로 잡어. 그렇지. 한 손으로 잡어. 아, 안 되겠다. 좀 아직도, 아직도 높아? 아직도 높, 아직도 높아? 그러면, 아이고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잠깐만. 이렇게 하면은 떨어지는데 안 되겠다. 아, 아빠 한 손으로 하니까 찢었다. 아빠 테이프 얼른 갖고 올게. 테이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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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이프. 됐습니다. 이거를 붙이고요. 이거를 이 정도만 붙이면 지연이가 잡을 수 있을 거예요. 잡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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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어. 그렇지, 그렇지. 잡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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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어. 그렇지. 자, 잡어. 어, 그렇지. 잡았다. 잡어. 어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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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 잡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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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어. 그렇지. 아, 힘들어? 아. 자, 내일은, 내일은 도전해서 저거 잡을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자, 화이팅 한번 크게 한번 세게 한번 해보세요. 더 세게 해야죠. 오, 어, 봐봐.
이만큼.
잠, 어, 손 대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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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했네. 그렇지, 그렇지. 더 세게. 그렇지. <coughs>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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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점프, 점프. 제발. 잡아라. 잡아, 잡아. 손으로 잡아. 잡아. 치지 말고 잡아. 그렇지. 잡아. 아, 손으로 잡아.
잡아요, 잡아, 잡아, 잡아. <laughs> 어, 어. 아, 어려워? 아, 화이팅 한번 하고 다시. 화이팅, 화이팅! 아빠 화이팅 한번 하고. 오, 엉덩방아. 오. <laughs> 자, 좋았어. 오, 이제 잡아, 이제 잡아. 그렇지. 응. 점프를 하면서, 점프를 하면서 딱 잡아. 알았지? 지연아? 자, 종이 보고 이제 종이. 자, 점프, 점프 잡아. 손으로 잡아. 잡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다칠 뻔했다. 어, 엉덩이, 엉덩이. 자, 잡아. 두 손으로 잡아, 두 손으로. 박수 쳐, 두 손으로. 그렇지. 자, 점프하지 마봐, 점프하지 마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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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 있어봐. 봐봐, 봐봐. 아니, 가만 있어봐, 가만 있어봐. 봐봐, 지연아 봐봐, 이거 봐봐. 자, 자, 아, 조금만 점프하면 돼, 알겠지? 자, 잡아, 제발. 아, 아.
넘어질 것 같아.
좋았어. 아빠가 좀 더, 더, 더 낫게 해줄게. 지연아. 됐어, 지연아, 이번 해봐. 이번에 할 수 있어, 이번에 할 수 있어. 자, 잡아. 잡아, 그렇지, 그렇지. 어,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점프, 점프, 잡아. 그렇지, 그렇지. 자, 저, 점프. 아, 아, 잡아. 점프해서, 점프해서. 하나, 둘, 셋, 점프. 어. <laughs> 지연아, 아빠 보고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 해야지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<laughs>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